내년 사월 십일 치러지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전이 시작됐습니다.
오는 십이일 총선 예비후보 등록에 앞서 주요 격전지 출마 예정자들의 출마 선언이 잇따르면서 벌써 선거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우성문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년 사월 십일 치러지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총선거 분위기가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십이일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는데 이에 앞서 예비 출마자들이 출마 선언을 하거나 출판 기념회를 통한 얼굴 알리기에 나서면서 사실상 선거 레이스를 시작한 겁니다. 임병헌 의원이 재선을 노리는 중남구에서는 대구지검장 출신인 노승권 변호사가 가장 먼저 출마 선언을 하며 포문을 열었습니다. 명덕초등, 경상중, 심인고를 졸업한 중남구 토박이임을 강조하면서 다시 중남구, 새로운 대구의 중심지란 슬로건으로 중남구와 대한민국의 재도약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정체된 제 고향 중남구에 활력을 불어넣어 중남구가 역동성을 가지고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남구의 양질의 청년 일자리를 창출해 내겠습니다.
스물두 살 청년 정치인 강사빈 국민의힘 중앙당 상근 부대변인도 중남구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정치혁신과 함께 Dongseonglo 등 중남구 상권을 활성화하고 중남구를 교육특구로 만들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지역 특화 골목을 관광지화해 청년들의 먹거리 문제를 해결하고 중남구를 살고 싶은 지역으로 만들겠습니다. 둘째, 아이들이 교육받기 좋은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중남구 출마 채비를 하고 있는 이행규 전 국민의힘 대구시당 사무처장도 십일일 공식 출마 선언을 하고 도태우 변호사는 십육일 출판기념회와 십팔일 예비후보 등록으로 총선 레이스에 본격 합류합니다. 권영진 전 대구시장도 칠일 달서병 공식 출마 선언에 이어 십육일 사무소 개소식과 이십육일 출판기념회를 갖고 선거전에 가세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은 지난달 청년지방의원들 위주로 총선 기획단을 출범한 데 이어 각 지역구별 총선 예비주자들의 공식 출마 선언과 출판 기념회를 잇따라 가질 예정입니다. 예비주자들의 총선을 향한 발걸음이 분주해지면서 국민의힘 현역의원 물갈이설, 이준석 신당 등의 이슈로 주목받아온 대구지역 선거전이 본격적으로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비티비 뉴스 우성문입니다.